안녕하세요. 오늘은 29일째 운동 시작할게요. 일단 저기에서 공원까지 걸어가는 중인데 또 공원에서 또 몇 바퀴 또 운동할 거라서 오늘 추위는 장난 아니게 춥긴 춥네요. 그래도 추워도 운동을 빼먹으면 안 되겠죠? 손이 좀 시렵긴 한데 그래도 못해도 운동은 1시간 채워야 하니까 1시간 정도는 운동해야 되겠죠? <laughs> 날씨가 춥긴 춥지만은 일단 운동하는 코스를 지름길로 또 빠지겠습니다. 도로보다는 지름길로 가는 게 더 빠른 것 같아서 좋은 듯해요. 기차길만 조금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추위에도 운동하러 오신 분이 있네요. 저 말고도. <laughs> 그래도 이 지름길로 가는 게 더욱 안전할 것 같으니까 이 길로 해가지고 운동을 하는 코스로 빠진 공원으로 가겠습니다. 여기가 햇빛이 있어도 이쪽도 운동하기는 딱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공원이 낫겠죠? 공원은 그래도 그쪽은 사람이 덜 없을 거라 생각하고 <laughs> 있으면 조금 민망하니까요. <laughs> 저만의 운동 비법이겠죠? 아휴. 오늘 비 온다더니 비는 안 오고 날씨만 겁나게 춥네요. 물속 좋구만요. 다이어트 이번에 실패하면 저 물속 들어가면 딱 좋은가요? <laughs> 그래도 요만큼 걸었다고 되긴 되네요. 힘들기도 힘들고 아직까지는 제 몸에는 힘든가 봐요. 남들은 아무것도 아닌데 저한테는 힘든 코스인가 봐요. 자, 또 2부에 다시 녹화하겠습니다. 2부 운동 녹화 시작할게요. 여기 철길만 조심히 건너시기를. 지금은 기차가 안 오니 조금만 빨리 걸읍시다. 그래서 내려갈게요. 오늘은 이리 추운데도 그래도 공원에서 노는 사람이 좀 있네요. <laughs> 여기에서 운동 코스를 걷겠습니다. 이제 운동 코스를 도착했으니 여기서 또 부지런히 걸어야겠죠. 다 이제 3부에 다시 녹화하겠습니다.